안녕하세요. 저는 주호영 국회의원 후보 사무실의 상임선대위원장 정순천입니다. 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새 정치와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국민 여러분을 응원하기 위해 핑크 챌린지에 참여합니다. 네, 국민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우리 건강한 대한민국, 건강한 대구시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 동참하고 그렇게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네, 제가 추천하는 다음 챌린지에 참여해 주실 분은 우리 주호영 의원 선거 캠프의 선대위원장 정일균과 지금 수성구 의원 이성호 의원을 추천합니다. 투표는 무조건 두 번째 칸 바꿔야 미래가 있다. 여러분 잘 아시죠? 감사합니다.